리플 보유자분들, XRP의 움직임의 변화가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과연 앞으로 XRP 움직임이 추가적으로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대응 전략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리플의 새로운 기대감의 이슈에 대해서도 우리는 알아봐야 하겠죠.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또한 추가적으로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는 호재성 이슈가 있습니다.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 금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십시오. 시간이 없으니까요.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리플이요, 미국 연준 Fed 결제 시스템과 연결이 되었다고 해요. 자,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미국 연준의 실시간 결제 시스템 FedNow, 이거와 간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누가? 리플이. 이러한 부분은요, 암호화폐 최초로 중앙은행 서비스와 연결된 사례입니다. 페드나우는요, 1200개 이상의 금융기관이 참여 중이고 10,000개 이상의 은행과 기관을 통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페드나우 자체가 금융기관 그리고 은행과 기관을 통합할 경우 XRP 리플은요, 간접적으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굳이 노력을 하지 않아도 페드나우 자체가 영업력을 펼쳐서 연결을 해놓으면 리플은 그거를 그대로 이용만 하면 되는 겁니다. 리플은 아직 페드나우의 공식 서비스 업체는 아니지만 여러 파트너 기업이 리플의 기술을 활용하거나 협력을 할 것이라는 전망은 당연히 끝없이 흘러나오고 있는 중이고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죠. 그리고 ACI 월드와이드, 알라크티, 앱티스 솔루션 등 주요 페드나우와 관련된 기업들이 긴밀히 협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모습들은요, 여러분들 국가 간의 송금 결제의 리플 렛츠의 생태계 확장을 펼치고 있는 모습이라고 봐야겠죠. 그런데 이번에 페드나우와 연결이 돼 있는 거는 상당히 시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앞전에 기업들 간의 또는 다른 국가들과의 연결, 이러한 부분은 있었지만 이 페드나우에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은 결국 스위프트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러한 부분은 결국 나중에 리플이 리사이클링 하겠죠. 재개발하고 이 협력업체 또는 은행들이 리플의 기술력에 더욱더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린 다 알고 있어요. 리플의 기술력, 속도, 그리고 뭐죠? 수수료의 저렴함이겠죠. 거기에 따른 보안성을 우리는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SBI 홀딩스 잘 알고 계시죠? 리플의 대주주, 일본 금융 대기업. 그런데 이 SBI 홀딩스가 XRP로 주주 보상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것을 보고 야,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바로 딱 느껴졌거든요. 뜬금없이 왜 대단하냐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지금부터 한번 잘 들어보세요. SBI 홀딩스는요, 주주들에게 XRP 또는 자회사 제품을 보상으로 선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도입하여서 암호화폐에 대한 지지를 받으려고 하는 중입니다. 그런데 봐요, 이 SBI는 왜 하필 XRP를 가지고 보상을 하겠냐. 현재 이 XRP에 대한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국가는요, 우리나라 그리고 일본입니다. 상당히 국내와 일본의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XRP에 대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XRP를 전 세계 비율로 봤을 때 우리나라가 가장 많이 들고 있고 그 다음에 일본입니다. 이는 왜 그러냐? SBI 홀딩스는 향후 XRP에 대한 시세 전망을 노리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들한테 보상 옵션으로 보내주는 거죠. 물론 그 주주가 보상 서비스에서 XRP를 선택을 해야겠죠. 그죠? 이렇게 되면 나중에 XRP에 대한 시세 상승은 보상받은 사람들은 직접 눈으로 확인할 것이고 그걸로 인한 확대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본 내에서. 그러면 XRP가 없는 사람들 또한 이 XRP를 매수하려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리플의 대주주인 SBI 홀딩스는 그걸로 인한 시세 상승을 또 얻을 수 있습니다. 결국 SBI 홀딩스는 자체적인 능력으로 인해서 XRP를 멀리 멀리 보는 거죠. 중장기적인 상승을 기다리는 전략적인 마케팅을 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 7월 31일 이전에 주주들에게 일본 국적 주주들 중에 선택을 하신 분들에게만 XRP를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7월 31일 이전에 지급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 분명 제가 5월 달에 또는 4월과 5월 사이에 SEC 의장의 교체, 임명이 있을 거라고 얘기를 했죠. 임명 이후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할 거고 7월 이전에 XRP를 주주들한테 보상을 한다면 이 기대감은 상당할 것이다. 왜? 상승을 막 하고 있는 중이니까 보상을 받음으로써 인해서 SBI 주주들은 상당한 가시적인 기대 효과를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할 수밖에 없고 그걸로 인한 수급은 XRP 시세를 키우는데 효과적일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SBI 홀딩스의 큰 그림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XRP 차트를 잠깐 볼게요. 자, XRP 차트의 흐름은 확실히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처럼 흐름의 변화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앞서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에 대해서 잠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리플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더 이상 하락의 힘이 없습니다. 그죠? 상당히 견고하게 바닥을 다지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러한 부분들은 이런 지지 매물대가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이탈에 대한 부분은 결국 고래들한테도 큰 리스크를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고래들이 확실하게 핸들링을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다음의 흐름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락, 지지, 반등이겠죠. 하락, 지지, 반등이 이어져야지만 다시 한번 시세 상승을 노릴 수 있겠지만 이 기준선을 한 방에 돌파하지는 못할 겁니다. 다시 저항에 밀려서 내려왔다가 이격을 좁히고 그러면서 돌파 흐름을 보여줄 거예요. 항상 모든 상승의 흐름은 이렇게 됐거든요. 이러한 흐름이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횡보 하락 후 반등을 했지만 바로 빠졌고 다시 이격을 좁혀서 강한 시세 상승을 만들었죠. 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천천히 횡보를 하다가 점차적으로 떨어졌을 때 한번 올리겠죠. 그리고 무너졌다가 다시 이탈하지 않고 이격을 좁히면서 시세를 동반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XRP 흐름은 괜찮아요. 하지만 과연 이 앞전 고점을 돌파할 수 있을지는 어떤 이슈가 작용을 했냐에 따라서 달라질 겁니다. 만약에 SEC 항소에 대한 부분이 철회됐다든지 또는 SEC 리더의 승인이 떨어졌다든지, 쉽게 말하면 리플의 법적 압력, 즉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이슈가 오게 되면 신고가 흐름을 분명 만들어 줄 거고 그로 인한 거래량은 엄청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러한 이슈를 꼭 기다리면서 지켜보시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제가 뭐라 그랬죠? 이 지지 이후 하락 지지 이후 반등이 나올 거라고 했죠. 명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기 때문에 7일선 위로 강력한 시세 상승을 점차적으로 키워갈 것이다 라고 했어요. 단기적인 강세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 현재 이 모습 정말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지표상에서도 바닥으로 꺼진 이후 약세 흐름 이후 다시 반등의 방향성을 만들어주고 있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당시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이 지표 0을 기준으로 강세 이후 하락으로 내려왔을 시에는 그 다음의 흐름은 무조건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강세 흐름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영락없이 변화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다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생각을 해야겠죠. 일단 이 파란색 기준선을요, 초반에 한 방에 돌파를 절대 못할 거예요. 그래서 저항을 맞고 내려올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기준선 이격을 줄이면서 올라가는 흐름, 제가 앞서 얘기했던 영상에서와 똑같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충분한 시간을 끌어온 이후에 SEC 의장의 교체 또는 항소에 대한 취하 등 리플의 법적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이슈는 결국 여러분들 XRP의 시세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으로 지속적으로 지켜봐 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앞서 SBI홀딩스가 7월 말 이전에 주주들한테 보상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결국 7월 달에는 상승을 하고 있다는 얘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앞으로 XRP의 미래는요, 확실히 밝다는 거 여러분도 기억하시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요 지표상에서 이 빨간 라인이 이 검은색 라인을 골든 크로스 하는 시점에 저는 그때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매수 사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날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왜? 보세요. 이 날을 보세요. 지지 반등 또는 골든 크로스 나올 때 이러한 시세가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 이건 그냥 팩트입니다. 아시겠죠? 너무나 완벽하게 안전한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올해 알트코인 강세장이 온다는 거 알고 있으셨나요? 물론 제가 수없이 말씀을 드리긴 했어요. 그런데 현재 시장의 상승 이후 조정을 받은 이 시점 바로 저가 매수의 기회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두십시오. 자, 그리고 실물자산 토큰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은 있으실까요? 블록체인 기반의 토큰을 전환해서 실물자산 토큰 RWA, 이게 지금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RWA 분산원장을 활용해서 다양한 실물자산의 권리 이전을 용이하게 하는데 의미가 있거든요. 기존의 증권 방식하고 전혀 달라요. on-chain상으로 실물자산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DeFi, 탈중앙 금융을 이용해서 기초자산을 활용하고 기존의 금융과 DeFi와의 접점을 늘려서 RWA 확장성을 키우는 부분인데요. RWA 주요 참여자는 가상자산 업계거나 대형 자산 운용사거나 또는 헤지펀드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RWA는 웹3하고 DeFi하고 연계가 됩니다. 실물자산 토큰은 다양한 자산의 조각을 통해서, 즉 이렇게 볼게요. 실물자산이 이렇게 있어요. 고가의 자산, 이거를 블록화 시켜버립니다. 즉 조각화, 쪼개는 거죠. 이 쪼갬을 바로 토큰화 시킵니다. 그리고서는 이 조각 투자를 진행한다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 이 고가의 물건을 토큰화해서 조각 투자를 하게 되면 가장 증가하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참여자들의 증가입니다. 무슨 참여자일까요? 바로 투자자. 그죠? 이 투자자들의 접근성을 늘리게 되면요, 다양한 고가의 상품 또는 집, 그죠? 또는 고미술품, 더 나아가서 대규모 땅까지도 가능해진다는 거죠. 즉 가치가 있는 거를 토큰화시켜서 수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 그런데 이게 DeFi와 연결이 되다 보니까 투명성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즉 사기를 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 보세요. DeFi 프로젝트 누가 지원합니까? 바로 트럼프가 지원해요. 자, 방금 앞서 제가 뭐라고 했죠? 웹3와 DeFi를 지원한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만큼 DeFi와 웹3, RWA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걸 누가 지원해? 바로 트럼프가 지원합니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2025년 가상자산 시장 키워드, 바로 핫 키워드겠죠. 트럼프, 스테이블 코인, 거기에 뭐가 있어요? RWA가 있습니다. 2025년에 그만큼 RWA의 상승이 두각이 될 것이다, 전망이 긍정적일 것이다 라는 시장 보고가 나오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 거기에 트럼프도 같이 교집합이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RWA 시장 규모는요, 2024년 한 해 동안 84억 달러에서 135억 달러로 60% 성장을 했어요. 단 한 해 만에. 자, 그리고 전통 금융기관이 퍼블릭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자산 토큰 RWA죠. 이거를 진행할 거라고 합니다. 즉 무슨 얘기냐? 기존 은행들이 RWA 상품을 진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거죠. 그런데 DeFi의 협력까지 이어질 것이라는 겁니다. DeFi 아까 얘기했죠. 트럼프. 근데 DeFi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왜? 안정성과 투명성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조건 DeFi 생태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2025년이 RWA 성장의 원년이 될 것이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 RWA 시장이 2025년에 엄청난 성장을 거둘 것이라는 것을 배경 그리고 기업 연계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 RWA 시장은 73조 원까지 키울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73조, 엄청난 규모입니다. 자, 500억 달러. 이 미국 증권형 토큰 시장이 500억 달러까지 성장을 할 거라고 하는데요. 탈중앙화 금융 DeFi 무조건 필요하다고 했죠. 앞으로 이 미국 시장에서는 아니죠. 그냥 전 세계 암호화폐 시장에서 RWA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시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누구나 고가의 상품을 투자를 해서 그걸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옛날에는 희귀한 소장품이라든지 고미술품 비싼 뭐 심지어 모나리자 같은 그 그림들도 투자를 하고 싶지만 그만큼의 큰 자산이 없기 때문에 투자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물론 모나리자는 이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그림이 아니죠. 그죠? 하지만 그러한 고미술품에 대한 투자도 이 토큰화를 거친다면은 우리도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RWA에 엄청난 기업이 뛰어들었어요. 바로 블랙록이 뛰어들었어요. 이 블랙록이 뛰어든과 동시에 엄청난 이슈몰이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블랙록이 누군가요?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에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1경 원이 넘는 자산을 운영하는 바로 투자 운용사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 자산 운용사라고 보시면 돼요. 블랙록이 움직이면, 블랙록이 투자를 하면 가격이 오릅니다. 그냥 이렇게만 생각하세요. 그런데 최근 블랙록의 행보가 재미가 있어요. 트럼프 취임을 앞두고 넷 제로 이니셔티브를 탈퇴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금융사들이 줄줄이 바이든 정책을 도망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바로 탄소 중립 이니셔티브입니다. 탄소 중립 누구 정책이었죠? 바로 바이든의 정책이었습니다. 바이든은 저물고 트럼프가 새롭게 취임을 하면서 블랙록도 트럼프와 코드를 맞추기를 하는 가시적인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그럼으로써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넷 제로 탄소 중립 자산운용사 이니셔티브를 탈퇴한다고 밝혔다. 자, 블랙록도 그만큼 트럼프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겠죠. 왜겠습니까? 트럼프의 당선 효과로 미국 비트코인 ETF에 100억 불이 유입이 됐어요. 그런데 이 비트코인 ETF의 가장 최고 운용자금을 갖고 있는 게 바로 블랙록입니다. 블랙록은 트럼프로 인해서 엄청난 수익을 거뒀어요. 그런데 트럼프를 버릴 수 있을까요? 블랙록 입장에서 트럼프는 엄청난 블루칩인 거예요. 여러분들, 블루칩이 뭐예요? 수익성과 성장성과 안정성을 모두 갖추고 있는 게 블루칩인데 그게 블랙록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블루칩인 겁니다. 블랙록이 이 RWA 국채펀드로 비들을 파생상품 거래 담보로 활용이 된다고 했는데 여기서 비들 있죠? 비들. 이게 바로 블랙록이 만든 펀드입니다. 블랙록이 RWA 펀드를 이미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앞전에 비트코인 ETF로 엄청난 수익을 받기 때문에 2025년에는 이 비들을 통한 트럼프 효과를 한번 가져오고 싶은 거겠죠. 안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블랙록 회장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여러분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샀다 하면 트럼프 일가 가상화폐 큰 손으로 부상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또 익숙한 단어가 나오죠. DeFi, 바로 DeFi 프로젝트. 이들이 DeFi 프로젝트에 지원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트럼프 일가가 가상화폐 큰 손입니다. 이제 2025년 이들이 알트코인의 불장을 주도할 것이에요. 이들 트럼프 가가 만든 회사 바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입니다. 가상화폐 투자 회사입니다. 그런데 그 대표에는 도널드 트럼프가 있겠죠. 자, 비들, 블랙록이 비들 자산운용에 급증시키면서 어떠한 기업이 이 비들에 엄청난 투자를 하면서 1억 7,379만 달러의 자금을 비들에 투자하면서 비들 최대 투자자로 거듭이 납니다. 누굴까요? 트럼프가. 이들도 RWA에 투자를 했습니다. 자, 이 4개 코인이에요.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지갑 안에서 확인을 했거든요. 찾아냈습니다. 참고로 업비트에도 저 4가지 모두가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죠? 트럼프 그리고 블랙록이 투자한 이 코인을 여러분들 손쉽게 투자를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첫 번째 코인이고요. 이게 두 번째 코인이고 이게 세 번째 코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코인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네 가지 코인의 정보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네 가지 코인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매집 흔적, 고래들의 엄청난 매집 흔적이 공통적으로 있습니다. 결국 매집 뒤에 폭발이 일어나고 수렴 뒤에 확산이 일어나듯이 곧 2025년에 블랙록, 트럼프 이들로 인해서 대규모 폭발이 일어날 RWA 코인인 거죠. 자, 그래서 이 네 가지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 개인 번호인 010-5890-6321, 010-5890-6321로 여러분들 저한테 숫자 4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조건 무료로 이 네 개의 코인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2025년에 큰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이 핫트렌드 키워드가 갖고 있는 RWA 종목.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010-5890-6321 여기로 숫자 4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2025년 꼭 대박 나셔야 됩니다.